예전에는 내가 한국에서 태어난 거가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했거든. 나는 열등감에 너무 많이 사로잡혀 있었어. 미국 학위도 없지, 돈도 없지, 친구도 없지. 그랬더니 세상이 나에게 유리하게 바뀌기 시작했어. 나도 자산가는 아니야. 성공한 사람도 아니야. 근데 나는 하나도 안 부러워. 부러운 사람이 없어. 그 이유는
오늘 너 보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아, 내가 떨리냐?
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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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내가 떨려?
아, <laughs> 평소처럼 평소처럼 해. 아, 갑자기 떨려. 어떡해.
왜 너가 떨어?
아.
아니, 편하게 해준다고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내가 럭키 드로우 책이 나왔잖아. 많은 분들이 이제 나 태그해주시고 인스타그램에 공유해주시고 블로그에도 공유해주시고 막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 엠지세대의 아이콘이다. 어쩌다 보니까 내가 엠지세대의 아이콘이 됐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서 근데 엠지세대들이 되게 싫어하는 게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 공평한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불공평한 거를 못 참는 게 엠지세대 특징이라고 하더라고. 나의 이십 대를 또 돌아보니까 불공평한 게 너무 많았던 거야. 그래서 오늘 불공평한 이 세상을 어떻게 나에게 유리하게 바꾸는지 얘기를 해보려고 해. 어때요? 아. <laughs> 이십 대를 돌아보니까 불공평한 게 너무 많았거든. 난 사실 학교를 서울에 있는 학교를 다녔잖아. 대학교를. 학교가 좀 멀리 있었어. 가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리는 거야. 근데 난 그것도 막 불공평한 것 같은 거야. 내 친구는 집이 근처 살아가지고 되게 편하게 다니는 것 같고, 내 학교가 그렇게 막 엄청 명문대가 아니다 보니까 어디 뭐 지원할 때라든지 괜히 학벌 때문에 떨어진 것 같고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랬단 말이야.
어,
취업을 해서도 그렇고 너무 조그만 회사에 다녀가지고 이런 대우를 받나?
어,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 참 신기하게 말이지, 세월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삼십만 구독자 유튜버가 되고 <laughs> 책을 썼는데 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일 등을 하고 북토크를 했는데 막 매진이 되고 와... <laughs> 이렇게 호응해 주시는 분들이 생기고 이게 <laughs> 이런 거를 누리면서 어느 순간 내가 누군가에게 아, 참 불공평하다라고 느끼게 만드는 사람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어, 어,
최근에 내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이공삼공 세대들이 불안한 이유라는 제목이었거든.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남의 인생을 너무 쉽게 볼 수 있는 세상에 산다는 거지.
음, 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나와 비교하기 너무 쉬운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지.
음, 음.
그 얘기를 듣는데 내가 좀 찔리는 거야. 나 일 등 했다 막 자랑하고 또 이따가 사진 찍어가지고 막 우리 그린이들 만났다 차 자랑할 거고 그러면서 또 그럴 거 아니야 또.
오늘도 올리셨더라고 또 인스타에다가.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불공평하다고 생각했던 세상에서 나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방법들, 이 과정에서 배운 것들을 좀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어, 어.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누리고 있는 불공평의 혜택을 찾아볼 것. 세상은 불공평하잖아. 알고 봤더니 모두에게 불공평하더라고. 내가 지금 불공평하고 느끼는 것 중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불공평은 뭘까?
타인이 봤을 때 내가 아,
어, 어, 타인이 봤을 때 비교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누리고 있는 게 뭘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아까 학교가 멀어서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잖아.
음, 음,
근데 반대로 아, 내가 대중교통을 타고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것만으로 얼마나 다행일까? 부모님 집에서 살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게 얼마나 혜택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
왜냐면은 내가 자취를 하게 되면 드는 비용도 발생할 거고 그거를 충당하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이 고생하시든 내가 고생하든 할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어쩌면 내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는 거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들도 너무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그래서 우리 학교가 또 대학로에 가까웠거든. 전시도 많고 연극도 있고 또 재밌는 일들이 많잖아.
음,
거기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한 거지.
음.
남과 비교해서 어, 내가 쟤보다 나라고 말하는 게 아니야. 나한테 집중하는 거야. 내가 어떤 혜택을 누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감사함을 잊고 살았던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이 말인가?
그치 그치. 취업을 했을 때도 이렇게 조그만 회사에서 일하니까 굳은 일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아, 나 미국에서 일하고 있지? 누군가는 미국에서 일하는 게 또 로망일 수도 있는데 난 그걸 누리고 있는 거 아닐까? 내가 미국에서 사는 것조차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더라고.
음,
그리고 작은 회사니까 작은 회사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더라고.
음,
반대로 또 큰 회사를 다니면서 불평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감사하는 마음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 나 왜 다리 떨리냐?
어, 좀 많이 생각해보라.
<laughs> 예전에는 내가 한국에서 태어난 거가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미국에 있을 때 내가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근데 지금은 완전 달라.
음, 음,
내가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이런 걸 누릴 수 있구나. 잘 돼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인이기 때문에 누리고 있는 게 있는 거야.
음,
당시에 친했던 친구가 히스패닉 친구였거든. 그 친구는 반대로 나한테 그러더라고. 나는 너가 아시안이라서 그렇게 취업을 잘하는 것 같아. 너가 누리고 있는 혜택도 생각해.
음.
미국 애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맞은 것 같더라고. 히스패닉이 오히려 아시안보다 취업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거기서 이제 또 내가 누리고 있는 나도 모르는 혜택이 있다는 거를 찾게 됐지.
아, 맞아.
두 번째 방법은 내가 누리는 혜택을 나의 도구로 만드는 거야. 내가 처음에 미국에 갔을 때 나는 열등감에 너무 많이 사로잡혀 있었어. 미국 학위도 없지, 돈도 없지, 친구도 없지, 인맥도 없어서 문화도 잘 몰라, 끼기도 너무 어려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내가 없는 것들만 보였어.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갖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내가 저게 있으면 진짜 잘했을 것 같은데, 영주권이 있었으면 엄청 잘했을 것 같아, 나를 이끌어줄 교수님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거를 갖고 있으면서 열등감에 사로잡혔었거든. 근데 다시 돌아봤지. 내가 갖고 있는 혜택들이 있다고 했잖아.
음,
내가 한국에서 디자인을 배워왔잖아. 기술이 있는 거잖아.
음.
포트폴리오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갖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야. 없는 것들을 다 지워내고 있는 것들이 뭔가 해보니까 나 정도면은 좀 반반하게 생긴 것 같고. <laughs> 죄송해요.
맨날 이런 식이에요.
맞아요.
<laughs> 음, 음,
말도 좀 잘하는 것 같고 사진도 좀 잘 찍는 것 같고 글도 좀 쓰는 것 같아. 인스타그램 마케팅도 내가 좀 하는 것 같더라고.
음,
회사 다니다 보니까 그런 것들 나의 도구로 만들기 시작했어.
어.
처음엔 자신감이 없었는데 거기서 아까 내가 없던 것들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갖고 있는 것들을 보여주기 시작한 거지.
음.
결국 도구가 가치인 거지. 그래서 여기서 세 번째가 나오는데 내가 가진 그 도구 있잖아. 그 가치들을 사람들한테 나눠서 내 편으로 만들었어.
책에 썼던 온라인 이력서를 세상에 뿌린다 비슷한 맥락인 건가?
맞아. 나를 알리기 위해서 뿌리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거기에 첫 번째 베이스는 내가 이 만든 도구를 누군가도 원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도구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알려줘야겠다 하면서 온라인상에 나누기 시작했더니 내 편이 생기더라고.
아, 아, 어.
여기 내 편 생겼잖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랬더니 세상이 나에게 유리하게 바뀌기 시작했어. 어떤 일을 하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생겼고, 내가 어떤 얘기를 하든 좋아해주는 분들이 생겼고, 그럴수록 내가 더 많이 내가 배운 것들을 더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선순환이 그려지더라고. 그래서 이런 자리도 만들 수 있게 됐고 지금 내가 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됐고.
그치.
내가 오늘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는데 럭키드로우는 아니야. <laughs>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책이야. 이나모리 가즈오라고 교세라 세라믹을 창업하신 그 회장님이 쓰신 책이야. 왜 일하는가라는 책을 처음에 읽고 나서 이분을 알게 됐는데, 이분이 일본에서 삼천만 원 가지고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은 연매출 십육조 회사로 키우셨고 직원이 칠만 명이래.
음.
왜 일하는가라는 책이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럭키드로우라는 책을 쓸 때 컨텐츠잖아. 난 컨텐츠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있었지?
오! 리서치를 하잖아. 내가 방향을 잡을 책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다가 왜 일하는가라는 책을 찾게 됐어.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하게도 럭키드로우를 같이 만드는 그 출판사의 팀에서 만든 책인 거야. 그래서 내가 대리님한테 얘기해서 어, 저 이 책이 내 책의 방향성인 것 같다. 나는 일이 너무 중요한 거고 그 회장님이 얘기해준 일에 대한 가치관이 나랑 너무 비슷한 거야. 너무 우리가 노동이 폄하되는 시대에 살고 있어. 벼락 부자가 되고 벼락 거지가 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갑자기 점프를 하고 이런 상황에 있을 때 나는 뒤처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도 되는 건가 싶기도 하거든. 그러면서 불공평한 세상이 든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일에 대한 내 생각 가져야 되는지를 말해주는 책이었어. 그러면서 이 책에도 관심을 갖게 됐고 이 책이 최근에 출간했습니다. 이분의 책을 읽으면서 여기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나의 가슴에 쿡 박히는 말이 여기 있었어. 재능이 너무 뛰어난 사람은 재능으로 망한다. 재능이 넘치는 사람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한 탓에 가지 말아야 할 방향으로 엇나가기 쉽다. 설사 재능 덕분에 한 번은 성공할지 몰라도 결국 재능에만 의존한 나머지 언젠가는 실패하게 된다. 그래서 재능이 남들보다 뛰어날수록 그 우수한 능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나침반이 필요하다. 그래서 재능은 있지만 덕이 없는 사람이라고 평가받기 마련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지침이 되는 그 기준이 이념과 사상 그리고 철학이라는 거야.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 이 책을 읽는데.
음.
너 재능 뛰어나서 한번 잠깐 반짝인 거야. 너 그러다가 망해. 너 일에 대한 철학은 뭐야? 그러면서 여기서 얘기해 주는 게 재능이 있지만 덕이 없는 사람이 되기 쉽다. 결국에는 덕을 베풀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확실히 갖게 된 게 있어. 내가 받은 이 사랑을 다시 베풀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준 책이고, 그리고 연결해서 네 번째 방법이야. 좋아하는 일을 할 것. 뻔하죠? <laughs> 죄송해요. 근데 뻔해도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이 책에서 똑같이 이야기하거든. 백육십삼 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교수님 같은데?
진짜 누구야? <laughs> 일을 해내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불타오르게 해야 생겨나지요. 따라서 자신이 타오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을 좋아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자연성 인간이 될 수 있을까? 스스로 타오르는 체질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가장 중요하고도 좋은 방법은 일을 좋아하는 겁니다.
내가 예전에도 해준 얘기가 있는데 내 사무실 앞에 간판으로 붙여져 있는 그게 솔로몬 왕이 전도서에서 한 얘기야. 나는 사람이 자기를 좋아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을 본 적이 없나니 그것이 그 사람의 몫이기 때문이라. 종교를 떠나서 왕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 나라에서 모든 걸 가진 사람이지 모든 부와 권력을 누린 사람이잖아. 이분도 똑같아. 명예, 부 모든 걸 누려본 사람이거든. 이분이 돈으로 못 살 게 있었을까? 모든 사람이 똑같이 얘기했거든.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게 없다라고 말을 했어. 나도 느끼는 거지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만큼 남부러운 게 없는 것 같아. 최근에 그 장기하 노래 들어봤어? 부럽지 않아 라는 제목인데 거기 막 이러잖아. 너가 십만 원이 있어, 내가 백만 원이 있어, 자랑해라. 난 부럽지 않다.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 사람이 정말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나도 자산가는 아니야. 엄청나게 대업을 이룬 사람도 아니야. 성공한 사람도 아니야. 근데 나는 하나도 안 부러워. 부러운 사람이 없어. 그 이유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나를 구독해주시는 분들, 내가 부자라서 내가 성공한 사람에서 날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나의 영상을 보면서 긍정적인 에너지 받아가기 위해서 나를 구독해주고 좋아해주는 거라고 생각해. 나는 앞으로도 내가 좋아하는 일이 그런 거니까 앞으로 계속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할 거고, 나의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해서 이 불공평한 세상에서 남부럽지 않게. 뭐가 부럽겠어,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하면. 결과가 안 나서 불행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결과를 내는 것만큼 더 불행한 거 없어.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나는 시간을 벌고 있다. 이게 내가 지금까지 불공평한 세상이라고 느꼈던 이 세상에서 나에게 유리하게 바꾼 방법 네 가지였어. 어떻게 생각해? 뻔해?
귀에서 피 나오겠다, 야. 아니, 맨날 여기 그린이 분들 되게 많이 계시지만 어떻게 보면 내가 찐 그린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laughs>
너 미국에서부터 내가 봤잖아.
그치 그치.
핀마이크 하나 갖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할 때부터 너무 신기한 거야, 지금 이 상황이.
음. 어.
나의 시선으로 보는 넌 변한 게 없는데 너 하는 일은 계속 똑같았는데 네 번째가 나는 좀 크게 와닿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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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왜 울 것 같냐? <laughs> 아, 근데 세진이가 제가 진짜 백 명 때부터 아마 봤을 거예요. 구독자 백 명 때부터 제 영상을 아무도 안 봐줄 때부터 봤던 친구고, 그래서 둘이서 같이 제 옛날 영상 보면서 몇 번 울었어요. <laughs> 근데 우리 둘이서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네.
그니까.
응, 내 편이 되어줘서 고마워.
아.
<laughs> 아, 민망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